개인기도 없잖아. 이런 거라도 해야지. Hello. <laughs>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모자는 빨아서 지금 가방에 매달려 있어요. 말라야 돼요. 지금 밥 먹으려고 맛집에 왔는데 다 왔습니다, 이제. 어? 아직 안 연 것 같은데? 아, 아직 문을 안 열었네요. 요 집인데, 아, 열두 시 반부터 네 시까지만 영업을 하는구나. 시간을 잘못 보고 왔어요. 어, 지금 한 사십 분 남았는데, 어디 커피라도 한 잔 마시고 오든가. 시간이 좀 애매하네. 커피 마시기에도 좀 그렇고, 지금 빈속이라. 어쨌든 다시 <laughs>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치오스가 너무 좋은데 오토바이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너무 시끄러워, 오토바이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쨌든 좀 이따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Hello. Hello. 여기 식탁보를 깔아주셨는데 치오스 지도야. Thank you. 카메라가 이상해. 자꾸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냥 말 안 들어. 원위치. 그렇지, 원위치 해야지. 어, 혼나. 혼나. 원위치 빨리. 혼나려고 또 말을 안 들어, 짐벌이. 여기는 메뉴판이 없어요. 고기 mix 먹을래, seafood mix 먹을래, 그냥 그렇게 주문을 받으시네요. 어떻게 나올지 저도 궁금한데 한번 나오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식전빵이 나왔고요. 푹신푹신해. 겉엔 딱딱한데 안에는 말랑말랑 부드럽습니다. 물은 뭐 공짜로 주시는 건지 아니면 페이를 받으실지 모르겠는데 들어오자마자 물을 주시더라고요. 예. 여기 주인분이 뮤지션일 수도 있어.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네. <laughs> 내 자리. 이건 가자미인데 콩, 치즈, 문어 다리, 야채, 식전빵. 맛만 봤는데 너무 맛있네. 이게 열빙어인가? 무슨 생선인지 모르겠어요. 와, 개미쳤네. 새우를 이렇게 많이 줬어. 너무 맛있는데 짜! 너무 맛있어. 짜! 음, 생선 진짜 맛있네. 하얗게 불태웠다. 너무 배부르다. 깨끗하게 먹지는 못했습니다. 새우가 좀 짜갖고 겉에 표면은 좀 벗어내고 먹, 먹으니까 간이 딱 맞고요. 뭐 생선은 너무 맛있었고요. 가자미는 가자미 같고 나머지 어, 이 샐러드가 너무 맛있었어요. 저는 그리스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오늘 처음 먹어봤습니다. 근데 어, 생각보다 맛있었고요. 좀 허브? 어, 음식에 허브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처음에는 약간 이상했는데 먹다 보니까 또 괜찮긴 했었어요. 스티브 생전에 또 그리스 음식을 또 먹어보니 감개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니, 넌 잘했어. 그냥 잘했어.
Are you musician? <laughs>
No, it's very old photos.
Ah, just old photo.
Just, yes, yes, photo.
Ah. 네? 네? Nice meet you. Thank you. 여기서 너무 잘 먹고 갑니다.
Where are you from?
아, Korea.
Korea.
And you?
And Turkish.
어?
Tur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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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키?
Yeah.
Turkey.
터키.
Turkey.
아, 아, 이즈미르.
İzmir.
아, 이즈미르.
İzmir.
I love 이즈미르. 이즈미르.
Bayılmışım.
Beautiful city.
Where are you going now?
아테네.
Atina.
Athena, Athena. Before uh, Izmir, here, after Athena.
Here. Athena.
Yeah, Athena. To, tonight.
Tonight.
And you?
Ee, biz İzmir, Sakız İzmir.
Ah, really? Wow. I will come back to Izmir because the, uh, when I stayed in Izmir, very peaceful and kind people and good meal.
Ha. Yemek. Neyi sevdin?
Perfect. Yeah.
Bir.
Beer, right, right.
Bir. <laughs> Ne?
<laughs>
Ne?
Turkish, Turkish Raki.
Peace beer.
Ne? Ne tavukları?
Ha, Efes, Efes diyor.
Efes.
Efes.
Efes bira.
<laughs>
Efes bir.
<laughs> Efes bira. <laughs> Okay.
Have a good trip. Be safe.
Nice to meet you.
Yeah.
Good night.
Nice to meet you. Bye bye.
Too. Bye bye. Okay.
The say hello, Korean peoples.
<laughs> Hello Korea.
Hello. Hello. <laughs> You will uh, see the this movie in my YouTube channel.
<laughs>
Okay?
Senin kanal.
Yeah, yeah.
Okay.
Bye bye.
Nice to meet you. Goodbye.
예. 아, 맛있게 먹고 갑니다. 아, 그리고 여기 같이 계셨던 분들이 <laughs> 어디 분이냐고 물어봤더니 바로 터키에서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이즈미르에. 제가 이즈미르에서 일로 넘어왔잖아요. 배 타고. 아, 이즈미르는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 꼭 한번 다시 갈 것 같아요. 이번에 다시 갔다 갈 수도 있어. 아우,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역시 식당은 아, 또 그리스 음식이 또 나랑 맞네. 어제 배 타고 일로 넘어오니까 와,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숙소에서 좀 쉬다가 많이 못 갔고, 오늘 배가 아테네로 가는 배가 저녁 열 시 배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 여덟 시에 도착을 하는데, 어, 그 전까지는 지금 뭐 특별하게 할 일이 없어요. 어, 편집도 좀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건 기본적인 일인데, 그 전에 오늘 가보고 싶은 데가 두 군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짜잔! 제가 찾은 곳은 어, 해양박물관입니다. 여기 꼭 와보고 싶었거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박물관이 맞나? 아, 박물관 맞네. 이렇게 깨알같이 만들어놨어? 아, 귀엽다. 변속기인데 이거는? 이건 엔진에서 이쪽으로 전달하면서 기어비를 바꿔주는 변속기예요. 아, 야, 이건 뭐 잘 모르겠다, 이렇게 보니까. 이건 뭐 누가 봐도 다시지 뭐. 와, 개무겁게 생겼다. 이 정도 달고 다니려면 배가 진짜 상당히 커야 되는데. 실제 거를 갖다 놨긴 했겠지. 뭐 이거. 와, 어마어마한 프로펠러네.
Hello.
Hello.
<laughs>
It's a maritime museum.
Yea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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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I want to.
Okay, do you want to visit?
Yeah, yes, right.
Okay, you have a ticket.
Yeah, exactly.
Uh, Okay, where are you from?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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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h, Korea.
Korea.
<laughs>
Okay, you have uh,
Ah, yeah, yeah. How much?
three euro.
Three euro.
Ah, okay.
<laughs> 아니, 동전이 무거워갖고 이 유로하고 일 유로짜리를.
Okay.
<laughs> Thank you so much.
So, uh, two room here and three more stairs.
아, 오케이. 아, 아. Can I touch? 이게 뭐냐면 엔진 속도를 조정하는 속도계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아라고 할 수 있나? 뭐라고 해야 되지? 엑셀레이터? 어. 엑셀레이터, 엑셀레이터. Full. 이러면 full speed로 가는 거야. 여기 full이라고 써있어. 나침반이네. 이거 방향 보고 어떻게 갈지 하는 거지 뭐. 어, 나침반. 와, 씨. 캡인데? 아, 근데 여기 되게 잘 꾸며놨다. 와. 아, 이쁘다. 배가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 옛날 방식의 배네. 와, 근데 정교하게 잘 만들었네, 진짜 이거는. 아, 이게 총인가? 이거 부셔진 총이네. 옛날 총인데 나무가 다 삭아갖고. 아, 촛대, 아, 스푼. 아, 옛날에 배에서 실제 사용했던 건가 보다, 이게. 이 치오스에서 또 해양박물관에 또 와보다니. 술병이, 이거 럼인데? 럼 술병 같아. 이건 뭐지? 이건 뭔지 모르겠다. 멋있게 생기셨다, 이분은. 어, 이거 멋있다. 멋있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 여기 또 모형들을 이렇게 해놓으셨네. 와, 배 사진만 보고 있어도 기분이 좋다. 아, 옛날에 엔진이었을 땐 다 뭐 바람으로 가는 범선이었지 뭐. 와, 옛날 시계. 옛날 시계네.
옛날 망원경이고. 아, 이거 구조용 신호탄이구나. 저걸 빵 쏘면은 이제 구조 신호를 보낼 수 있는 총이네. 아, 나침반. 이게 뭐냐면 그 바다에서는 이정표가 없잖아. 그러면은 별을 보고 이동을 했단 말이야. 그 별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거를 볼 수 있는 이게 원판이야. 이걸 보면 어, 내가 어느 위치에 있구나를 알게 되거든. 어느 쪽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도 알 수 있고. 야, 별 찾는 어떻게 파인더가 여기 다 있냐? 여기 뭐 일반 분들이 오셔갖고 크게 볼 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보트 제작자인 제가 여기를 패스할 수는 없어서 <laughs> 하나라도 더 보고 싶어갖고 왔습니다. 근데 나름 뭐 짧은 투어 시간이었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삼 유로면 좀 비싸긴 하지. <laughs> Thank you. See you again.
Have a nice day.
Yeah, you too. <laughs> Bye bye. Wow. Thank you so much.
Bye bye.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거리가 참 예쁘다. 아, 국립도서관이구나. 근데 문을 금방 닫네. 들어가 보진 못할 것 같아요. 갑자기 군함이 나타났네. 뭐지? 근데 이게 작동을 하나? 상태가 영 안 좋은데? 머리가 많이 멍크러졌네요. 커피숍에 잠깐 들어왔어요. 터키 이즈미르에서 체스메까지 잘 이동을 했고요. 어쨌든 배 시간이 체스메에서 치오스까지 아침 아홉 시 출발해서 열 시 정도 도착하고, 여기서 또 밤 열 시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배 시간 타이밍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좋진 않은데 뭐 그렇다고 뭐 안 갈 수는 없는 거니까 비행기를 타고 가려고 했었어요. 처음에는 이즈미르에서 이스탄불 가서 이스탄불에서 하루 자고 그 다음에 이스탄불에서 아테네로 오면 한 삼십오만 원 정도 깨지고요. 치오스에서 다시 아테네까지 가는 여정을 보면 한 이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치오스를 또 구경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저는 이쪽으로 왔고요. 아마 배낭여행 하시는 분들도 아마 이쪽 루트는 잘 사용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마 모르셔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건 뭐냐면 어쨌든, 어, 체스메랑, 어, 치오스 작은 도시를 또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뭐 금액적으로도 조금 플러스가 되고 시간은 조금 더 늦, 늦는 거죠. 뭐 하루 정도. 어, 그렇다 하더라도 뭐 두 도시를 또 소소하게 볼 수 있다는 게, 어, 저한테는 아주 좋은 루트였던 것 같아요. 보통 배낭여행을 하시는 분들이나 그냥 일반 분들이 여행을 하실 때 이스탄불로 보통 들어오잖아요. 이스탄불로 들어와서 뭐 수도 앙카라 갔다가 뭐 카파도키아 갔다가 그다음 파묵칼레나 아니면 그 밑에 뭐 해양도시 갔다가 어쨌든 서쪽으로 해서 이즈미르로 와서 이즈미르에서 어, 이스탄불로 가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시거나 아니면 좀 시간이 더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아테네나 다른 나라를 가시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그리스 옆 나라잖아요, 바로 아테네로 오실 땐 제가 지금 이동하는 루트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밤 아홉 시에 이제 체크인하고, 어, 승선해서, 어, 배를 타면 이제 자면서 갑니다. 침대칸을 제가 예약을 했거든요. 사 인실인데 <laughs> 침대칸에 자면서 다음날 아침 여덟 시 도착하는 걸로, 아마 내일 아침에는 제가 아테네에 있지 않을까요? <laughs> 뭐 아테네 사실 기대가 큽니다. 한 번도 안 가봤고 이번 기회에 아테네를 좀 잘 재밌게 돌아볼 예정이고요. 어, 시간이나 이런 게 좀 허락이 되면은 올림포스라고 그 올림픽의 발상지죠. 거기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테네를 보고 이집트에 가서 피라미드를 보고 다시 올라올까, 아니면 저 위쪽에 한두 나라 정도 뭐 알바니아나 불가리아나 이쪽을 한번 돌고 내려올까 살짝 고민하고 있습니다. 뭐 그거는 아테네 가서 결정하면 되니까요. 어쨌든 여기 잘 있다가 좀 이따 배 승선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기도 없잖아. 이런 거라도 해야지. 이런 것 때문에 또 구독자가 떠나가려나? 들어오는 저 배가 맞는 건가? 트가 어디 있는지 표시가 안 돼 있어 여기는. 참 답답한 사람들이야.
아테네로 가는 배가 어디서 타는지 잘 모릅니다. 가서 물어봐야지 고민해봐야 답이 없습니다.
일단 뭐 저쪽으로 가보지 뭐. 배가 절로 가 지금.
태어나서 처음 가는 그리스 아테네. 그리스에선 어떤 일이 <laughs> 일어날까요? 저도 모르죠. 인생과 여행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하루 앞도 모르는데 우리가 여행 인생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래도 행복한 마음 가지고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세요. 자, 그리스 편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제가 대형 유튜버는 아니지만 항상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Thank you.